안녕하세요, 공예입니다. 오늘은 너무 심심해서 그냥 켰어요. 안녕하세요, 베리모님. 흠, 그러게요. 뭐 할까요? 어서오세요, 참기름님. 오늘은 그냥 즐겁게 소통이나 합시다. 그래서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소통 중 소통. 아, 심심해. 붕, 뿌지직 뿌지직. 엥? 이거 뭔 소리? 예, 예? 방귀라뇨. 방귀는 안 끼웠는데. 아니, 사람이 방귀를 낄 수도 있지. 사람은 방귀를 안 끼면 사람이 아니거든요? 그리고 왜 이렇게 몰아가세요? 제가 아니라고 하잖아요. 십이 층이세요? 오, 좋아요. 만약 제가 방귀를 낀 거라면 그 벌을 제가 받도록 하죠. 저는 이 계정을 삭제할게요. 됐죠? 어? 잠만. <laughs> 참기름님 망하셨네. 아이고, 불쌍해라. 우쭈쭈. 사실 그 방귀 소리는 제 카톡 알람음이었어요. <laughs> 자, 그럼 님이 말씀하신 대로 참깨라는 계정 삭제하시고요. 저는 저격 신고하겠습니다. 크크크. 그러게, 사람 말 좀 듣지. 응, 아니야. 와, 진짜 속 시원해. 눈팅제님 괜찮아요. 그럼 전 이만 실시간 끌게요. 헤이, 모두들 안녕. 내가 누군지 아니? 응, 몰라.